네, 안녕하세요. 사마입니다. 자, 일단 리플 차트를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리플 가격은 3,900원대 굉장히 재미없게 무빙을 하고 있죠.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최근 고점이 5,000원 가까이였던 걸 생각하면 지금 꽤 눌려있는 상태인데, 자, 지금은 3,900원에서 4,100원 구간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 4,100원의 돌파 여부입니다. 자, 4,100원 여기만 뚫어주면 다시 한번 큰 시동이 걸릴 수 있다는 건데, 자, 근데 반대로 만약에 3,900원이 무너지면 3,800원 초반까지도 추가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거래량을 보면 지금 급등할 때에 비해서 지금 확실히 줄어들었죠. 자, 이거는 투자자들이 관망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는 건데, 자, 지금 RSI 지표도 아직 과매도 구간은 아니라서 지금은 크게 빠지기보다는 다시 반등하기 전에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리플은 지금 폭풍 전야 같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차트만 보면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게 확실하고 다시 터질 때는 생각보다 빠르고 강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홀더분들이 보셔야 될 핵심 포인트는 바로 4,100원의 돌파 여부. 자, 이게 리플의 다음에 큰 흐름을 결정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내용은 뭐 단순히 호재가 아니라 앞으로 XRP가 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 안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할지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요. 자, 최근에 미국 정부가 민간 기업 지분을 직접 매입하는 전략을 공식화했죠. 자, 그래서 인텔 주식 10%를 바로 사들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자, 바로 리플이 보유한 356억 XRP 에스크로 자산이 이제 전략 비축 자산 후보군으로 언급이 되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자, 이거는 단순히 시장의 루머가 아니라 실제 정책 논의 테이블에 디지털 자산 비축이 올라왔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XRP는 이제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미국 정부가 인정하는 국가 전략 자산으로 등급 자체가 떡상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큰 그림이 기다리고 있죠. 바로 XRP 현물 ETF. 자, 미국의 자산운용사 카나리 캐피탈 아시죠? 지금 보고 계신 게 카나리 캐피탈이 SEC에 제출한 XRP ETF 수정안 S1 실제 서류입니다. 자, 그리고 카나리 캐피탈 CEO가 뭐라고 했냐면, 만약에 XRP ETF가 출시가 되면 첫 달에만 최대 50억 달러가 유입이 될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50억 달러라는 수치는 비트코인 ETF 초기 유입 금액을 넘어서는 규모거든요. 그러니까 ETF라는 제도권 게이트웨이가 열리는 순간, 자, 월가 기관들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직접 XRP에 빨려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거는 단기적인 펌핑으로 보실 게 아니라 구조적인 수요 자체가 확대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숙제는 SEC의 승인 여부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폴리마켓이나 이런 예측 시장에서 올해 ETF 승인될 확률이 무려 87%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87%라는 거는 그냥 단순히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 언제 발표되느냐, 자, 이 문제라는 겁니다. 자, 승인 발표 순간 여러분은 역사적인 XRP의 새로운 시장을 목격하게 될 거라는 거죠. 자, 게다가 우리 9월에 뭐 있습니까? FOMC 발표 있죠. 금리 발표. 자, 저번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강력히 시사한 거 다들 아시죠? 자, 그러면 당연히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전반적으로 활력이 생길 거라는 거고요. 자, 그 중심엔 언제나 XRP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정리 한번 하자면 현재 XRP는 자, 미국 정부가 눈독을 들일 정도의 전략자산 후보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ETF 출시와 함께 최대 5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이 될 거라는 거고, 자, 세 번째는 ETF 승인 확률이 무려 87%나 되기 때문에 이건 진짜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게다가 마지막으로 9월에 FOMC 금리 인하까지 남아 있고요. 자, 여러분, 이 모든 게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XRP는 이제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자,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로 뛰어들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앞으로의 흐름? 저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상상 그 이상의 판도가 열릴 거라고요. 자, 홀더분들 당장 눈앞의 가격에만 연연하지 마시고 큰 이벤트 일정까지 여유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런 이슈와 스케줄에 대해서 발빠르게 대응하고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서 돈을 벌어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저도 리플의 홀더로서 몇 년 동안 리플 관련 모든 정보들을 트래킹하고 실시간으로 분석하면서 대응하고 있는데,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리플에 처음 진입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수익 중인 분들, 그리고 물려있는 분들, 뭐 다양하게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특별히 구독자분들께 XRP 전략 대응법과 매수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리플, 이더리움 이런 홀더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자, 그 중에서는 저만큼이나 내공이 깊고 실력이 출중하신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분들이랑 저랑 같이 분석을 하고 같이 타이밍을 잡으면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정말 재미있게 투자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성장과 구독자 확대를 위해서 특별한 걸 시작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와 여러 정보들을 공유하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합니다. 자, 소통방 혜택은 실시간 매수 매도 신호, 시장 분석 리포트, 개별 코인 진단, 리스크 관리 가이드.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010-7249-0158 여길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만약에 나는 소통방 이런 게 귀찮고 번거롭다, 그냥 문자로 리플 관련 정보랑 타이밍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리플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트래킹하는 정보와 전략 대응법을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만약 물려 계시는 분들도 이런 상황에서 전략만 잘 짜면 충분히 수익권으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려있는 분들은 제가 전략 대응법을 보내드려서 수익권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자, 리플 정보만 받고 싶으신 분들은 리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면 소통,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루하실까봐 가끔씩 다른 코인들도 추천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천했던 내역들을 한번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크로노스 발송 시간, 발신 번호까지 다 오픈할게요. 자, 8월 26일에 매수가 250원, 매도가 450원 이상 자율매도. 자, 추천 사유는 트럼프 미디어 합병 이슈, 그리고 이평선 정배열 이후 대형 이슈, 정확히 445명한테 보내드렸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8월 26일에 여기 250원 구간에서 추천이 나갔고요. 그 다음에 450원에서 자율매도 하라고 드렸으니까 여기 28일에 자, 이 구간에서 매도했겠죠. 자, 크로노스는 대략 이틀 만에 80% 수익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피스 네트워크, 여기 문자 발송 시간 마찬가지로 발신 번호까지 다 공개할게요. 자, 매수가 170원 미만, 그리고 매도가 280원 이상 자율매도. 자, 추천 사유는 미국 상무부 이슈, 골든크로스 이후 바닥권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정확히 434명이 제 문자 받으셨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170원 8월 22일에 추천 나갔고요. 자, 그 다음에 280원 구간에서 제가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8월 28일이니까 거의 이틀 만에 60% 수익을 보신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냥 막연하게 오를 것 같다라고 해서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제 분석과 관점에는 무조건 거래량, 지지선 돌파, 그리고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고래 지갑의 이동 흔적까지 구체적인 근거가 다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 누적 수익률이 이를 증명하고 있고요. 자, 정말 배우고 싶고 최소한의 의지와 열정이 있으신 분들만 저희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리플 관련 모든 정보들을 트래킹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는데, 자, 최소한의 열정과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같이 시너지 내면서 즐겁게 수익 보실 분들은 010-7249-0158 여길로 소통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만약 나는 소통방 입장하는 거 귀찮다, 번거롭다, 그냥 리플 정보랑 타이밍만 문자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냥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